안녕하세요, 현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성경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DDP에서 열리는 2023 서울콘 첫째 날에 참석을 했는데요.
내일 공연을 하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노래 부를 걸 리허설을 하는데 조금 살짝 떨리네요.
네.
어떠세요?
그래요? 컨퍼런스 홀에서 저희가 이제 4시 반에 리허설을 할 예정인데 저도 무대는 오랜만에 이제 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주 약간의 떨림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성경 씨가 <laughs> 또 있어서 덜 떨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
눈에 초점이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
어쨌든 저희가 여기 서울콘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재밌게 놀고 둘째 날에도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리허설 장면도 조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찾아간 너를 꿈없는 밤 견딜 수 없어. 이 길 넘어 널 만나러 가. 눈 감아봐 느낄 수 있어. 하늘 아래 연결된 우리 아름다웠던 그날의 추억들이 아직까지 선명해.
감독님, 저희 한 번만 다시. 네. 감사합니다. 혹시 이거 첫 곡 하고 나서 중간에 단체로 잠깐 할 수 있나요?
안녕하세요. 둘째 날 서울콘입니다.
네, 드디어 2일차인데요.
크리에이티브 포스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지금 라이브로 송출이 될 예정이거든요.
네.
그래서
저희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서울콘에서 나눠준 후드집업입니다.
공식 후드티입니다.
한 사이즈 줄였어. 바꿨어. 엑스라지 해도 이 정도여가지고.
이제 조금 있으면 어워즈가 시작할 건데 어워즈 잘 참석하고 공연도 잘 마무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에 올라가야죠. 여기에 저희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.
테이프로 위치가 표시돼 있어요.
저희는 마무리 무사히 잘 하고 잘 부르고 나오겠습니다.
우리 다시 한 번 더 만난다면 말할 거야. 기다려왔다고. 어딘가 보석 같은 이야기를 찾아와서 울고 모든 사랑을 잃은 우리 추억 시간을 잊은 너에게 갈 거야. 세상 어디든 우리 다시 한 번 더 만난다면 말할 거야. 기다려왔다고. 어딘가 보석 같은 이야기를 찾아와서 울고 찾아간 너를. 네, 감사합니다. 두 번째 곡도 준비를 했는데요. 지금 등장하는 배우 김성경 씨와 함께 불러보도록 할 거고요. 이 자리가 굉장히 뜻깊게 느껴졌던 이유가 저희가 내년에 공개 예정인 드라마 알듯말듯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. 저 현우와 김성경 씨가 이제 주연을 맡아서 연기를 했고요. 조금 있으면 공개될 예정인데 그 OST를 이 자리에서 앨범이 발매되기 전인데 최초 공개로 <laughs> 라이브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제목은 사랑인 거죠라는 곡이고요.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따라 부르기도 쉽고 멜로디도 좋은 곡이니까요. 많이 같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널 만난 그 순간부터.
네, 감사합니다. 저 배우 현우와
네, 저 배우 김성경.
네, 앞으로 활동 열심히 많이 할 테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내년에 공개될 드라마 알듯말듯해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혹시 네, 드라마 알듯말듯해입니다. 감사합니다.